챔피언스 미팅 제미니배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우, 봄, 말, 양 이거면 됐지? 충분하지? 이제 대충 챔미가 어떤 건지 알잖아.
뭐요?
<laughs> 3200m 장거리입니다. 자, 텐노상 봄이에요. 교토 3200m 코스 개요입니다. 요거는 이제 그냥 뭐 멈춰놓고 잠깐 보던지 아니면은 뭐 그렇게 해서 보세요. 뭐 대충 이런 식의 구성이 돼 있다. 그냥 요거는 이렇게 그냥 파악만 하시면 됩니다. 자, 좀 크게 봐서 아까 외곽이라고 있었잖아요. 외곽이라는 거는 뭐냐면요, 여기 그냥 외곽으로 돈다고 해서 외곽으로 도는 거예요. 그냥 이게 별 그냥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예요. 그냥 스타트, 여기서 스타트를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여기서 이제 포지션 킵이 풀려요. 돌고 한 바퀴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도는 거야. 더 돌고 여기서 골이에요. 이 오르막 구간이 종반 개시 구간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생각보다 파워가 좀 딸리고 그러면은 많이 처질 수가 있어. 주의하셔야 됩니다. 심지어 여기 이제 오르막 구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오르막이 있어가지고 가속 진짜 못 받아요. 파워 딸리면 진짜 <laughs> 빌빌빌빌빌빌 막 기어 진짜. 가속기도 없어 심지어. 그래서 정말 스탯 승부야, 스탯 승부. 자, 추천 스탯입니다. 자, 이것만 봐도 어지럽죠? 제미니배의 경우 스태미너를 굉장히 많이 요구하기 때문에 일단 스피드 1200을 달성하는 것과 동시에 스태미너를 최대한 높여야 돼요. 거기에 파워도 너무 낮으면 안 돼. 뭐 1000이라고 써놓긴 했지만은 이거는 뭐 자신의 한계를 끝까지 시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제 근성 같은 경우에는 뭐 스태미나 누르다 보면은 더 오를 거예요. 400보다 더. 지능 찍기가 빡세지. 자, 지능을 높게 가져갈 수가 없기 때문에 힐 스킬의 발동률을 고려해서 최대한 스태미너를 높여놓고 이 금힐 이상 탑재하는 걸 추천합니다. 많이 탑재하면 3개까지 탑재해야 돼. 스태미너 1200으로도 스킬 없이는 완주가 불가능해요. 기준을 잡은 스탯인데, 자, 스피드 1200, 스태미너 1200, 그 다음에 파워 1000, 근성 400, 지능 300이에요. 자, 풀 스퍼트 시 실패, <laughs> 스태미나 부족분 209가 나옵니다. 209. 이 스탯으로도 완주 불가능해요. 완주 불가능. 풀 스퍼트가 안 나와요. 풀 스퍼트가. 자, 여기서 이제 원호의 마에스트로가 하나 터져야 이제 그나마 이제 50 남기면서 풀 스퍼트를 가해요. 그것도 이게 이거 잘 보면 이제 직선주팔 터트린 겁니다. 여기서 선행을 쓸 수 있을까요? 못 쓸까요? <laughs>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봅시다. 선행 자체가 아 진짜 웬만큼 자신 있는 사람 아니면 절대 불가능이야. 이거 진짜 단순하게 그냥 이 스탯에서 요만큼이 남는 거예요. 그나마 여기서 이제 뭐 파워 1200을 찍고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면은 마에스트로 하나로도 부족해요.
오케이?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래서 뭘 찍어야 되냐. 지능을 높게 못 찍는다고 했잖아요. 지능 스탯을 맞추기가 힘든 점을 고려해서 확정발동 패시브, 근간거리하고 교토 경기장을 채용하는 걸 추천을 해요. 자, 힐 스킬을 찍어도 지능이 낮아서 안 터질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패시브를 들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스태미너 부족분도 채워야 되고, 어떻게든 이거 더 찍는 게 더 좋아. 그리고 뭐 이제 맑은 날까지 찍어주고, 뭐 추입 요령 이런 것도 찍어주면 좋고요. 부족한 분을 패시브로 어떻게든 채워주는 게 좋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미니배 일단 인자작 추천 캐릭터입니다. 이번에는 라이언의 비중이 그렇게 엄청 크진 않아요. 타우로스 때처럼 엄청 극적인 효과가 있다 그러진 않아요. 조금 부족한 그런 거를 좀 메워주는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문제점이 있어. 6등을 해야 되는데 anabolic이 터지는 시점이 웬만한 가속이 거의 이제 끝나가던 시점에서 이제 터지기 때문에 이때 6등을 하고 있으면 조금 곤란해. 다 추입인데다가. 그래서 그렇게까지 막 추천하진 않아요. 제미니배는 어떤 식의 스킬 구성을 가져가야 되냐. 가속은 직선주파 그림자로 때운 다음에 어떻게든 파워 스탯을 올리고 나머지 이제 종반 속도기로 승부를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맥퀸의 고유기가 유효해요. 그 다음에 뭐 신위, 그리고 뭐 나리브 이제 섀도우 브레이크, QED, 그 다음에 이제 승리의 고동 스킬들 이제 종반 속도기들을 덕지덕지 칠해야 돼요. 제미니배 엔트리 추천 캐릭터입니다. 성능pick <laughs> 일단 두 개예요. 무조건 얘네들이 무조건 나온다 생각하면 됩니다. 얘네 둘 이상의 성능을 내는 캐릭이 없어요. 여기서 플러스 알파로 추입개조 플러스 직선주파, 물론 고루시도 직선주파를 받아서 달아야 됩니다. 추입으로 개조할 만한 애들이에요. 루돌프, 그리고 나리브, 그 다음에 이제 오구리, 얘네 둘 기용한 다음에 플러스 알파로 들어갈 만한 애들입니다. 그러니까 3추입 하라 이거야 그냥. <laughs> 자, 제미니배의 특성상 직선주파를 제외하면 유효 가속기가 거의 전무예요. 종반에 그리고 긴 스퍼트 구간에서 추입 각질 보정 때문에 추입을 제외한 다른 각질들이 장점이 적어요. 진짜 장점이 없다고 봐도 됩니다 진짜. 그 다음 이게 이제 조금 핵심입니다. 여기서 이제 디버프 세팅에 좋은 거 두 개 추천을 드리면은 뭐 네이처 그리고 에어그루브. 왜 에어그루브냐? 에어그루브가 추입 견제기가 두 개가 있어요. 기본으로 탑재가 돼 있는 게 나름 추천을 해요. 그래서 자, 그게 아니면 뭐 네이처에다가 뭐 옆에 있는 애들 데려가서 요런 거 넣어주면 돼요. 뭐 추입 심리전, 추입 주저, <laughs> 추입 견제, 스태미너 이터, 추입 긴장, 날카로운 눈빛 이런 거 넣어주면 돼요. <laughs> 자, 이런 거 넣어주면 이제 상대방이 아주 그냥 좋아 죽을 거야 그냥. <laughs> 자, 제미니배의 특성상 어차피 추입 캐릭터가 많이 나올 것을 상정하여서 추입 견제용 디버프 스킬과 스태미너 역병 계열의 디버프 스킬을 다수 탑재한 역병마를 고려해볼만해요. 자, 인자작 추천 스킬 직선주파 이제 인자작을 해둬야 되는 이유는, 자, 골드십에다가도 달아야 되고, 그리고 타이신이 그림자를 가지고는 있지만은 그림자를 깡으로 찍기에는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뭐 타이신을 키우든 아니면 뭐 골드십을 키우든 뭐 할 때든 하여튼 쓰는 스킬이기 때문에 작을 해두는 게 좋습니다.
일단 골드쉽에다가 일단 달아줘야 돼. 뭐 추입 직선 그리고 추입 코너. 왜냐? 왠지 이거 말 안 해도 알겠죠? 어차피 추입 쓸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코너 달인. 자, 이번 챔미 같은 경우에는 호선의 프로페서가 두 번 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너 달인 뭐 인자작 해두면 좋겠죠? 호선의 프로페서 싸게 먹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장거리 직선하고 장거리 코너, 그 다음에 이제 코너 회복하고 직선 회복, 뭐 이거 말고도 뭐 기타 등등 힐 스킬들 인자작 해두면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추격, 그리고 안쪽 코너 여포. 자, 요거는 이거에 대해서도 좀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외곽이랑 이거랑 관계가 있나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없습니다, 관계. 이 안쪽 코너 여포라는 거는 이게, 자, 보시면은 장거리 최종 코너 진입 코너, 그리고 가장 안쪽 레인 위치, 이게 그냥 이것 때문에 이 이름이 붙은 거예요. 이 위치까지 터져요. 여기 4번 레인까지, 여기까지 터져요. 여기까지 유효해요. 굉장히 널널해요, 생각보다. 그래서 얘는 생각보다 거의 대부분 잘 터진다고 생각을 하시고 꽤 좋은 스킬들이에요, 얘네 둘. 그래서 추천하는 스킬입니다. 추가로 설명할 게 있나 이제? 제미니배 없어요. 별거 없어. 제미니배는 스탯, 진짜 <laughs> 제미니배는 좀 스탯과의 싸움입니다. 스탯과의 싸움. 그 힐 스킬을 탑재하기 위해서 뭐 스태미나 맥퀸 카드, 그 뭐 쿨다운도 탑재해야 되고, 아니면 보드카도 가져가서 저거 뭐냐 호전일식 탑재도 하고, 크릭 가져가서 마에스트로도 탑재하고, 뭐 이런저런 거를 막 다 해봐야 돼 진짜. 결국은 스탯을 어떻게 찍냐의 싸움이라 가지고 제미니배는 솔직히 크게 설명할 게 없어. 진짜 설명할 게 없어. <laughs> 왜냐, 추입 존망게임이거든. <laughs>